예? 남편이 보고 있다고요? 예? <clears throat> 그럴 수도 있네. 일단 어저께 선을 보러 갔고, 선을 보기 앞서서 그 전날에 마스크팩을 좀 했어요. 마스크팩을 한 몇 달 만에 한 것 같아요. 마스크팩을 갖다가 몇 달 만에 한번 그 이제 선 보는 당일 이제 새벽에 마스크팩을 딱 올리고, 그 다음에 아침에 9시 한 40분에 일어나가지고 샤워하고 옷을 갖다가 딱 입고 나갈 때 입을 옷을 딱 걸치고 나서 그 다음에 미용실 갔습니다. 근데 이걸 참 상당히 좀 약간 공교로운 상황이 좀 발생이 됩니다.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됐느냐? 저는 이제 대구에 이사 온 지 며칠 안 됐잖아요. 그죠? 미용실을 뚫어야 돼요. 맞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동네 미용실을 검색을 해봤어. 그랬더니 가격이 천차만별이야. 제일 싼 데는 7,000짜리도 있고 제일 비싼 데는 23,000원짜리도 있어요. 응? 그래갖고 아, 이거 제일 싼 데부터 가서 뚫었다가 바꾸는 식으로 해야 되나, 아니면 제일 비싼 데를 먼저 시작을 해가지고 바꾸는 쪽으로 해야 되나 고민을 좀 하다가 제일 비싼 데로 가게 된 거예요. 다음날 이제 아침에 이제 최대한 빨리 간 건데 10시 30분에 딱 이제 미용실 딱 입장했어. 그랬더니 거기 이제 미팅을 다 하고 있는 거야. 어? 미용실이 약간 체계가 잡혀있더라고. 10시 30분인데 거기 다 앉아가지고 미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이제 또 좀 까리하게 멋있게 느낌 있게 싹 들어갔지. 어? 뭐야? 많으면 뭐 어쩌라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어? 내가 낸데? 약간 이런 마인드로 약간 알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예, 약간 좀 갖춰 입었으니까 구두도 신고 있겠다. 어? 하니까 약간 좀 그렇더라고. 예, 그래갖고 뭐고? 하면 약간 좀 자신감 있게 싹 들어갔어. 그 다음에 예, 어제 그 예약하고 왔는데요. 예, 이렇게 딱 이름 딱 얘기하고, 원장님한테 예약하신 분 맞죠? 예. 했더니 그 원장님 같은 경우는 그 위에 2층에서 따로 이렇게 하시거든요. 하시라고. 예? 2층에서요? 좀 신기한 거예요. 올라갔으면 따라 올라가는데 이제 원장님이 제 옆에 계시는 거예요. 옆에 따라 붙은 분이 한 분 계세요. 같이 올라가는데 쳐다봤죠, 힐끔. 또 사람이 또 뭐라 해야 되노? 본능적인 게 있잖아. 어? 저는 또 타고난 약간 본능적인 감각적인 게 있어요, 사실은. 바로 말 걸었죠. 저 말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고. 맞잖아. 하고 혹시 원장님이세요? 이제 걸어가는 중간에 2층으로 올라가는 중간에 아, 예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시구나. 이거 좀 특이하네 근데. 이거 뭐 2층도 있고 1층이랑 2층이랑 분리돼 있어 원래? 그랬더니 아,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2층에서 이러더라고요. 프라이빗 룸이라고. Private room이 있더라고. 비밀 룸이 있더라고. 원장님이 클래스 있게 퀄리티 있게. 그래갖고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상당히 좀 VIP가 된 느낌이 딱 살짝 들더라고. 응? VIP가 된 느낌이 살짝 들어. 그리고 그 원장님이 30대 초반이야. 누가 봐도 나보다 어리고, 어? 원장님이 얼굴은 잠시만요. 그 원장님한테도 제가 방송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했고 제 유튜브 채널도 말을 했고, 잠시만요. 그 원장님도 지금 이걸 볼 수 있겠네. 잠시만요. 지금 잠시만, 여러분 잠시만요. 그 지금 원장님도 볼 수가 있고 선을 봤던 그분도 지금 볼 수가, 지금 두 분 다 볼 수도 있겠네. 생각해보니까 지금 상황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예. 예? 골 때리네. 지금 두 분 다 보실 수 있거든요. 지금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당히 애매한데, 적정선을 지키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선까지는 솔직하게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뭐 거짓을 하면은 뭔가 문제가 생기겠지만 솔직한 선에서, 적당한 선에서만 이렇게 말씀드리면 괜찮겠죠. 아무래도. 아, 씨, 상당히 애매해지네. 본다고 생각하고 말하려니까 이게 상당히 애매해지네. 야, 씨, 야, 상당히 애매해지는 상황이 발생되네. 그러면 오케이. 30대 초반이시고, 저는 프랜차이즈인 줄 알았어. 직원이 아침에 미팅하는데 10명 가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네에서 이 정도 직원을 갖다가 이거는 말이 안 되거든. 인건비 말이 안 되거든 여러분들. 이거 차포 다 떼고 하면 얼마 안 남아. 사장한테 얼마 안 남거든. 딱 봐도 계산기 조금만 돌려봐도 당연히. 그래서 프랜차이즈인 줄 알았는데 머리 깎다가 이제 물어본 거죠. 이제 여기 프랜차이즈죠? 그랬더니 그 원장님이 아니요. 예? 프랜차이즈 아니에요? 그 원장님이 그냥 직접 차리신 거예요? 그랬더니 네 하시는 거예요. 존나 당황스럽잖아. 진짜요? 아니 저렇게 많은 직원분들을 두시면서 하신다고요? 그러면 진짜 얼마 안 남을 텐데 했더니 맞아요. 안 그래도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이도 저보다 좀 젊어 보이고 내보다 젊어. 내가 봤을 때는 19살 때 미용을 갖다가 하셔가지고 10년간 일하셨다고 하셨기 때문에 저보다 젊습니다. 제일 어리면은 20, 29, 많아봤자 31살, 한두 살 정도일 텐데 괜찮아요. 뭔가 느낌이. 사람 그렇잖아. 그런 거 알잖아요, 여러분들. 그 약간 좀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그 특유의 그 묻어나는 그게 있어. 알잖아요, 여러분들. 예. 특유의 자기 노력과 자기의 능력으로 뭔가를 일군 사람들, 뭔가 어떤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사람들은 그 특유의 느낌이 있다니까. 약간의 자부심도 있고 자신감도 있고, 잘난 척을 하지 않아도 뭔가 약간 아우라가 나온단 말이야. 느낌이 있단 말이지. 진퉁은 진퉁을 알아보는 법이라고. 저도 여러분들 뭐 그래도 약간의 어떤 약간 자수성가 스타일 아니야. 에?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느껴지더라고. 그래갖고 제가 좀 알려드렸지. 유튜브 같은 걸 안 하세요? 했더니 안 그래도 근데 해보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좀 해야 되고 이렇게 하는 사람 많다 하면서 좀 알려드렸더니 좀 좋아하시더라고요, 사실. 그렇게 이런저런 뭐 대화도 나누고 유튜브 뭐 채널 제가 주소도 알려드리고, 저 전 프로게이머 출신이고 게임을 가다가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며칠 전에 여기 아파트로 여기 이사를 왔고 이런저런 얘기도 살짝 나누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예. 뭐 특별한 다른 그런 건 없었어요. 왜냐면은 처음 간 날이고. 근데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시간에 아침에 10시 반에 와가지고 그렇게 일요일 날 머리를 갖다 이렇게 이쁘장하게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거든. 맞죠? 이 원장님도 물어보더라고 저한테. 아, 근데 오늘 낮에 어디 뭐 중요한 일 있으신가 봐요? 이러더라고요. 사실 저는 생각했죠. 전 내 눈썰미가 되게 빠르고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이거 질문 이거 의도 뭐지? 뭐지? 생각하면서 고민 좀 하다가 솔직하면 안 되잖아. 사람이 솔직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거든. 막말로 좀 중요한 미팅이 있어가지고 마치 사업가인 척, 비즈니스용 미팅 있는 척 그렇게 말을 했어요. 일단 왜냐면 여지는 잠깐만, 근데 이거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이거 그 원장님이 방송 보고 있으면 어떡하냐 이거 막말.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laughs> 예? 남편이 보고 있다고요? 예? <clears throat> 그럴 수도 있네. 혹시나 만약에라도 보고 계시면은 나중에 혹시 제가 다음번에 미용실 가게 되지 않습니까? 슬며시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laughs> 아, 그때 방송한 거 잘 봤어요. 저 사실 있어요. 요렇게 말씀해 주세요. 아시겠죠? 제가 알아먹을 테니까. 그래야 제가 상처 덜 받거든요. 좀 참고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본론으로 돌아갈게요.